혹시 지금 아크테릭스 백팩을 찾고 계신가요? 아크테릭스 맨티스 백팩 배낭 블랙은 여러분의 일상과 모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제품입니다. 이 백팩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하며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제공합니다. 먼저 이 백팩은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사용뿐만 아니라 야외 활동에서도 믿음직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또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어깨끈과 등판은 착용자의 편안함을 극대화하여 장시간 착용에도 피로감을 덜어줍니다. 수납 공간도 매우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 전용 수납 공간은 물론 작은 소지품을 위한 포켓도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또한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키링을 증정하여 더욱 특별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아크테릭스 맨티스 백팩 배낭 블랙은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